샤! 가자, 단독 이 위로 블로킹 소리 질러.
정관장 득점! 오늘 경기 정관장 승리합니다. 와우! 우후!
와우, 단독 이 위 천천히
자, 정관장 선수의 팬 여러분들께 이 위 결승했습니다. 와우! 놀라운 덕분에 기분 좋은 셧아웃 승리 함께 할 수 있었고요. 를 준비했으니까요. 우리 블랙 멤버십 여러분들 잊지 마시고 다음 홈 경기 꼭 경기장 관람해 주시고 또 팬미팅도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수 있어요. 자, 가볼게요. 관, 장. 자, 가야지, 가야지. 블로킹 가야지, 이거. 저, 노랑. 와. 자, 블로킹 한번 가자. 저, 어, 노랑. 부킹. 자, 블로킹. 블로킹.
정관장 득점!
준비. 정, 관, 장, 부킹. 자, 여러분의 목소리로 가볼게요. 정관장을 외쳐주세요. 메가!
나이스 플레이!
누구? 아, 나이스 서브 염혜선. 자, 동점에 블로킹 한번 가자. 저 목소리 다 같이 다시 한번. 관, 장,
정관장 스코어 다시 동점!
누구?
기다림이 즐겁고 이젠 공기마저 달콤해.
누구?
이렇게 너를 사랑해.
갑니다. 동점 만들고 역전합시다. 정. 여러분의 목소리를 들려주세요. 관, 장, 메가!
메가 나이스 플레이 정관장.
누구? 누구? 리치 선수의 서브. 나이스 부키리치. 정. 다 같이. 자, 블로킹 여러분의 목소리로 관, 장, 메가!
Oh yeah!
누구?
메가.
누구? 소리 질러! 아, 아, 우리는 돌리면서 우리는 우리는 정관장 레드 스파크스 레드 스파크스. 자, 준비. 관장 복귀. 정관장. 자, 블로킹 가야죠. 블로킹 가야죠, 이거. 블로킹.
정관장 득점!
우리가 누구? 우리가 누구? 우리가 누구? 머리로 박수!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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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높게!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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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 자, 여러분의 목소리 한번 들어볼게요. 다 같이 우리가 누구? 자, 정관장 여러분의 목소리 가자. 블로킹 가자. 정, 관, 장. 다시 한번 블로킹. 정, 관. 다 같이 메가.
정관장 득점! 와우!
누구? 우와. 나이스 서브. 염혜선 가자. 블로킹 왔어요. 정관장 스파크스. 삼 세트는 합니다. 신입사원인데 앉으셔도 됩니다. 갈게요. 자, 다 같이 저
정관장 화이팅!
이럴 때 필요한 건 응원이죠. 스파크스
정관장의 작전 타임!
나온다 나온다. 함께 응원합시다.
아래 위!
옆으로.
여러분의 응원이 필요합니다.
달려가자 스파크스.
자, 집중해서 갑니다. 정관장을 외쳐주세요. 관장. 자, 여러분의 목소리로 가볼게요. 정관장 준비. 부키리치. 부키리치. 어, 좋아요. 이 목소리 그대로 갑니다. 관장 메가.
신나게.
갑니다. 정관장을 외쳐주세요. 정관장 부키리치.
그렇지. 정관장 득점. 다 같이 목소리 더 크게.
부키리치. 우와, 나이스 서브 부키리치 정관. 자, 우리에겐 블로킹 있죠. 블로킹 정. 다같이 네. 아, 정관장을 외쳐주세요. 준비. 이럴 때 필요한 건 여러분의 응원이죠. 화이팅 소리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정관장 준비. 관
정관장 화이팅! 정관장 화이팅!
그리고 아, 다시 준비. 정관장 관장. 자, 그렇게 한번 가자. 관장 정관장 후반입니다. 아무런 걱정하지 마시고 갑니다. 정 블로킹 소리 질러.
정관장의 득점.
우와, 빠샤. 나이스 서브 염혜선. 가자, 블로킹. 박수 치면서 이럴 때 여러분의 목소리. 와우, 서브 좋아요. 자, 블로킹 한번 가자. 정, 관, 장, 표성주.
오승주 어깨.
표, 승, 주, 표, 서브. 나이스 박은지. 가자, 블로킹. 목소리 크게 정관장. 가자, 역전하러 정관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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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을 때 정, 올릴 때 관, 때릴 때 장. 준비. 관, 장, 표승주.
표승주! 정관장 득점!
표, 승, 주, 표승주. 오, 빠샤. 나이스 서브 메가.
응원의 목소리.
레. 오, 나이스 서브 표승주. 가자, 블로킹.
테크니컬 타임아웃. 자, 스케쳐스 멀리서 온 소...
준비. 정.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우리에겐 블로킹이 있습니다. 블로킹 왔어요. 정, 관, 장. 다시 한번 가자.
응원의 박수.
그 스파크스 로 빠샤. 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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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관장. 레드 스파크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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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서브 갑니다. 우와. 나이스 서브. 부키리치 블로킹. 레드 스파크스. 레 드 가자. 레 드 정관장을 외쳐주세요. 준비. 정 메가. 자, 가야죠. 블로킹 가죠. 블로킹 왔어요. 정, 관, 장, 부키리치.
그렇지.
부키리치. 누구? 부키리치. 파이팅! 나이스 서브 신은지. 가자, 블로킹. 관, 부키리치.
정관장을 외쳐주세요. 준비, 관장, 메가!
후위 경기자 반칙에 대한 비디오 판독을 요청하였습니다. 판독 결과 반칙이 아닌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메가! 자, 다시 한번 외쳐볼까요? 누구? 누구? 어... 나이스 서브 정호영 동점! 박장! 갑니다. 정관, 여러분의 목소리로 정관장 갑니다. 정관장 박은진
정관장
해! 선! 화이팅! 역전의 서브, 역전의 블로킹! 자, 선수를 힘낼 수 있도록 한 명씩 노란 선수부터 노란하면 화이팅! 노란! 우와! 역전!
오케이 서브에 역전합니다. 기업은행 작전타임.
우와! 계속되는 나이스 서브 가자. 블로킹! 입니다. 관장 메가! 우와! 자, 이십사 점이 되면 전체 일어나 주세요. 자, 괜찮습니다. 괜찮아요. 일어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이십사 점이 되면 모든 분들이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준비! 관장! 일어나세요!
정관장.
우리가 누구?